합니다. 그쵸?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예나가 지우보다 뭐래? 십칠 분 빨리 도착한다고 한대요. 어떤 방법이냐면 예나는 자전거를 타고 이만큼의 속력으로 가고 지우는 도보가 걸어서 이만큼 속력으로 간대요. 그러니까 지-, 예나가 속력이 빠르니까 지우보다 일찍 도착하겠지. 얼만큼 일찍? 십칠 분 일찍 도착합니다. 그래서 얘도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나하고 지우가 아까는 마주보면서 이렇게 가다가 딱 만난 거잖아. 지금은 어때? 같은 곳에서, 같은 곳에서 동시에 출발해가지고 여기 공원이 있어요. 이 공원에 가려고 간대요. 같이 두 명이 땅 하고 가는데 한 명은 천천히 가고 한 명은 빨리 가요. 그치? 그러니까 빨리 간 애가 먼저 도착하고 천천히 간 애는 속력이 늦은 애는 걸어서 늦게 도착하겠지? 그 시간 차이가 얼마 났다는 얘기야? 십칠 분 났다는 얘기야. 궁금한 게 뭐죠? 궁금한 거 네모를 잡아야 돼요. 궁금한 게 뭐니?
예나가 출발한
그치? 예나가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그러니까 누가 궁금, 뭐가 궁금해? 예나의 뭐가 궁금해?
시간.
그렇지. 예나의 시간이 궁금한 거야. 거속시에서. 이해되니? 그러면 거속시가 두 개 필요해. 등장인물이 두 개니까. 누구누구? 예나 거속시, 지우 거속시. 그쵸? 예나 거속시 한번 해볼게요. 예나 이렇게 해서 거리, 속력, 시간. 지우 거속시는 여기 적을게요. 지우 거리, 속력, 시간. 세 개 중에서 몇 개만 채워주면 돼? 두 개만 채워주면 돼. 네모 포함해서 두 개만 채워주면 되는 거야. 자, 예나 거속시, 예나 거리 한번 찾아가 볼까요? 예나가 얼만큼 거리를 걸었다는 거리가 있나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 그럼 패스. 예나의 속력은 있나요?
이백오십.
그렇죠. 예나 속력은 있네요. 이백오십. 이백오십. 예나의 시간은 있나요? 예나의 시간이 궁금하다 그랬어요. 궁금한 건 네모. 그렇죠. 예나 시간 있어요. 모르지만 시간은 있어요. 등장했어요. 여기 문제에서. 그래서 예나의 시간은 네모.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 거야. 자, 세 개 중에 두 개만 채워주면 된다 그랬지? 두 개 채워졌습니다. 이제는 지우 쪽으로 넘어갈게. 지우의 거리가 있나요? 지우가 얼만큼 걸었다는 거리가 있어 없어? 문제에. 없어. 그치? 지우의 속력은 있나요?
팔십.
그렇지. 팔십이라고 속력이 있어. 팔십. 자, 그러면 지우의 시간은 있나요?
네모 백이십칠.
네모 빼기 십칠. 어. 네모 기준으로 네모 빼기 십칠은 네모보다 예나보다, 그치? 예나보다 십칠 빨리 도착했다. 시간을 뺀 거잖아.
더하기 십칠.
누가 더 시간이 짧아요? 아, 누가 더 시간이 길게 갔지?
지우. 지우.
지우. 지우가 네모 지우보다, 저기 예나보다 얼만큼 플러스 십칠 해줘야 돼. 그치? 플러스 십칠 해줘야 돼. 그죠? 그러면 여기도 두 개 채워졌네. 그러면 뭐로 비어있는 얘로 식을 세우는 거야. 비어있는 자리가 누구 자리니?
거리.
거, 속, 시 할 때 누구 자리?
거리.
거리. 그러면 얘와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 상태에서는 그림이 얘랑 얘랑 속력이랑 시간이랑 곱하면 움직인 거리가 나온다.
곱하기.
이해돼? 어, 요거 보니까 이백오십 곱하기 네모가 나오네. 이건 누구? 예나의 거리. 예나가 움직인 거리. 예나가 움직인 거리가 어디야? 여기서부터 공원까지지. 그치? 자, 여기에서 식을 세우면 여기는 어떻게 되니?
팔십.
속력에다가 시간을 곱하는 거지. 팔십에다가 뭘 곱해요?
네.
네모 더하기 십칠 분을 곱해요. 그럼 이거는 뭐야? 거, 속, 시니까 지우가 움직인 거리.
거리.
지우도 어떻게 움직였어? 여기 출발점에서 공원까지 움직였어. 맞니? 얘 거리와 얘 거리는 어떨까요? 보세요. 출발점 여기서 둘 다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여기까지 간 거야.
같아요.
움직인 거리 어떨까? 지민아? 같이. 그치? 똑같은 거리를 가고 있다고. 그러니까 얼마? 식은 이백오십 곱하기 네모는 팔십 곱하기 네모 더하기 십칠 이렇게 되는 거야, 식이. 그래서 중학교 때 요 방법도 배웁니다. 분배 법칙 해가지고 계산하는 방법 배워요. 요까지만 식만 세워주면 돼. 이해되니? 그래서 식만 세우는 것까지 요까지만 선생님 답 처리할게요. 거속시 할 때는 문제를 잘 읽고 거기에서 채워놓고 조금만 생각만 해주면 됩니다.